이 이제 학자가 이마고 대화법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창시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거는 반영하기, 인정하기, 공감하기 뭐 이런 과정을 통해서 <clears throat> 배우자가 어떤 이야기를 할 때 그것을 그대로 이렇게 반응해 주는 거예요. 반영하기라고 하는 것은 제가 한번 샘플로 써봤어요. 이게 얼마 전에 지난 주간에 저희 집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제 아내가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집안 일에 대해서 도움을 요청하기 전에 자기가 알아서 도와주면 좋겠어요. 아내가 저한테 뭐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언제 부탁하는데 안 들어준 적이 있냐? 얘기를 해라. 뭐가 필요한지 얘기하면 나는 다 들어줄 준비가 돼 있는 착한 남편이다. 그랬더니 제 아내가 하는 얘기가, 넌 언제까지 얘기를 해줘야 아냐? 뭐 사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거를 글로 써야 되니까 제가 순화해서 집안일에 대해서 도움을 요청하기 전에 자기가 알아서 도와주면 좋겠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걸 이제 반영하기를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대로 받아주는 거예요. 이게 녹음기 틀어놓은 것처럼 당신 말은 당신이 도움을 요청하기 전에 내가 알아서 집안일을 도와줬으면 좋겠다는 말이군요. 똑같이. 거기다 감정을 저처럼 실어가지고 도와주라고 얘기하면 도와줘, 나는. 왜 그 얘기를 안 해? 이거 아니고 그대로 얘기해 주는 게 반영하기. 그 다음에 인정하기가 있는데요. 인정하는 것은 그의 입장이 되어보는 겁니다. 평소에 집안일은 당신이 혼자 다 하는데 바빠 보일 때는 말하기 전에 알아서 도와줬으면 좋겠다고 말하는 게 이해가 되네요. 예, 참 가식적인 것 같지만 이마고 대화법이라고 하는 책을 보면 더 가식적입니다. 이게 제가 제 걸로 이렇게 순화해서 쓴 거고요. 그 다음에 공감하기가 있어요. 마지막에 공감하는 것은 그 배우자의 삶의 자리, 아픔의 자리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내가 그가 돼보는 겁니다. 이렇게 저는 써봤어요. 입장을 바꿔 생각해보니 당신이 더운 주방에서 혼자 일하고 가족들 중에 누구도 무관심하게 자기 할 일만 할 때 왜 나만 이 일을 해야 하나, 존중받지 못하고 사랑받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묻기 전에 알아서 해달라고 얘기를 한 거지. 이렇게 제가 했다는 게 아니고 공감하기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대화를 배우자, 부부가 서로 하게 되면 그 안에서 치료와 치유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나를 인정해주고 공감해주는구나. 예. 근데 제가 이거를 한번 종합을 해봤어요. 신앙적으로. 이거 뭐 복잡한 얘기가 많이 있지만 이건 뭘까? 제가 설교했던 내용 가운데도 그 전에 5월달 들어 설교했던 내용에도 있더라고요. 이 얘기는 뭔고 하뇨? 좀 불쌍히 여기라는 거예요, 배우자를. 왜냐하면 오늘 나에게 화를 낼 것 같이 내지 않아도 되는 상황에 화를 내고 분노하고 나를 인정해주지 않고 사랑해주지 않고 있는 그가, 그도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도 그 상처를 받은 거예요. 해결되지 않는 상처, 배우자가 아니면 치료될 수 없고 회복될 수 없는 무언가를 한 움큼 안고 그 생체계를 가지고 오늘 나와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반영하기, 인정하기, 공감하기는 그냥 불쌍히 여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한 얘기를 내가 되풀이 해주고 그의 입장이 돼보고 깊이 그의 진심을 한번 내가 얘기를 해보고 이런 과정만 통해도 치료가 일어난다.